복음은 무엇입니까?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신 일입니다. 빈 그릇과 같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셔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비우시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저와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그릇을 주셨습니다. 그 그릇이 무엇입니까? 기도의 빈 그릇이에요. 지금 여러분의 삶에 기도의 빈 그릇에 무엇이 있습니까? 엘리야는 하나님의 뜻을 담았습니다. 사르밧 과부는 그의 그릇에 순종으로, 믿음으로 순종을 담았습니다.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인생의 빈 그릇 아니라 엘리야가 가졌던 그 기도의 그릇에 하나님의 뜻을 담으시고 사르밧 과부처럼 믿음으로 순종하며 주님 앞에 맡겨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